뜨거운 한여름 이천이십오년 팔월 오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군위군에서 국내 육성 신품종 사과의 골든볼의 첫 수확이 이뤄졌습니다. 수확 현장에는 김진열 군위군수도 함께했으며 이번 수확은 이천이십삼 년 김 군수가 농촌진흥청 사과연구센터를 직접 방문해 군위군에 적합한 품종을 찾는 과정에서 시작된 결실입니다. 골든볼은 저장성이 뛰어난 황색 조생종 사과로 평균 수확 시기는 팔월 십일경이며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맛과 고급스러운 풍미가 특징입니다. 군위군은 올해 오 헥타르 규모의 일만 주의 묘목을 식재했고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십 헥타르 사만 주 규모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김진열 군수는 기후변화로 어려움을 겪는 농가의 새로운 돌파구가 되길 바란다며 골든볼 특화단지를 통해 군위군을 국내 최고의 골든볼 산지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